네, 여러분 정말 오랜만인데 지금 팀이 좀 바꿀 게 있어요. 이거 뭐 가성비라 지금 이거 3개. 솔직히 이렇게 L덥 R덥 여기 양쪽 CM 바꿔주고 싶긴 한데 알굴 팔진? 알굴 팔진이 아직도 현역이야? 아 잠시만. 야, 스쿼드 메이커를 한번 볼게요. 지금 제 팀이 챔벨 안돼, 스트라이커는 바꿀 필요 없고, 아 그 마네랑 케크치 수비는 이대로 갈 거고, RW만 바꿀까요 그냥? RW 한번 볼까? RW에 뭐야? 반페르시가 RW? 야말. 뎀벨레 살까요 RW에? 아 오랜만에 좀 땡기긴 한다. 게임 거의 진짜 안 한지 한 반년 된 것 같은데. 그럼 가성비 없나? 누가 있을까? 이거 뭔데 비싸? 기본 베이스 아니야? 베이스 카드? 별키에사? 별키에사가 RM이죠? 아니 키에사가 개빠르긴 해요 진짜. 왜 이렇게 싸? 아, 겁나 싼데? 아니 미패가 좀 별로다. 이거 살만하지 않나? 이거 어때요? 이거 좀 이거 샀다가 RW만 교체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안돼, 이거 아직도 살아있는 게 개신기해. 왜 이렇게 야! 명진이 1700억이에요? 118짜. 이게 말이 돼? 사기 싫다. 블리트 말고 다른 거 없나요? 야, 씨, 에바야. 아니 무슨 118짜리가 가격이 뭐 저래? 2천억까지 찍었다고요? 말이 안 된다. 아니 얼터치 이거 시즌 이쁘니까 시즌을 볼까 한번. 전 카드 디자인 중이기 때문에 골라서 볼게요. RWR 야말, 살라, 자지뉴, 호드리고, 세메뉴는 뭐야? 공마? 아 뭐 없다. 아니 시간이 이렇게 지났는데도 뭐 클래스가 아니 뭐 비슷비슷하다. 아 고민된다 이게. 포파? 포켓몬 파이터의 줄임말인가요? 아니 그냥 제 생각에는 뭐 없고 그냥 이거 가는 게 정비인 것 같아요. 어때? 아, 근데 나 뎀벨레 쓰고 있구나. 바본가? 뎀벨레 사가실 분. 아, 자, 팀을 다시 보자. 아, 이게, 아, 제가 너무 오랜만에 접속하다 보니까 이 감이 안 잡혀요. 그 틀이 안 잡혀. 키미 냅두고 케크치. 아, 이것도 좀 바꿔줘야 되나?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? 아니면? 이 게임을, 인게임을 안 해봐가지고 그 감을 모르겠네.
아, 루시우 팔진 좋아요. 이거 뽀짱님이 준 매물인데 조만간 처분하게요. 농담이고. 이게 알박 많이 걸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1조 2천억. 근데 얼마에 샀지? 뽀짱님한테? 9천이었어요? 아, 가격 그렇게 많이 안 올랐네? 한 5조까지 오르면 팔아야겠다. 10년 뒤에. 물가상승. 아, 저 뭐 사요, 저? 아, 뎀벨레 쓰고 싶은데 제가 스트라이커 이미 쓰고 있어가지고. LW 한번 볼까요? 이런 거 진짜 쌉 성능이네. 보보 보보. 라그 지놀라? 너무 비싸. 힐투? 하피냐? 하피냐 어떤? 하피냐? 이거 별로죠? 별로지? 써보신 분 손. 반응 예상했습니다. SO 조콜라 써봐가지고 그거 한 진짜 돌려서 겁나 많이 써본 듯? 아, 진짜 진지하게 이거 살까? 이거 어떤? 흥민이 형 유로? 아, 근데 나 이것도 써봤는데 분명? 호크스부의 힐투 노포 유로 흥민이 형 어때요? 이거 살까? 아니, 감이 하나도 안 잡힘. 그 기억도 안 나요. 내 일모 어떻게 했는지도 기억이 안 나. 뭐야, 이것도 있네. 없는 걸로 치고. 이거 어떤? 진짜 진지하게. 이 매물 나와요? 이 비싸긴 한데. 아, 저 너무 고민돼요 진짜. 아, 이게 너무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그 틀이 안 잡혀. 감도 안 잡히고. 왜냐면 제가 일모를 안 해가지고 이게 체감이 어떨지 그 예상이 안 가. 라그 진짜 비싸. 다른 거 비싼 건 고르네. 한번 볼까? 한번 볼게요. 이거 지놀라 엘더 어택미드. 이거 포파하면 어떨라나? 이거 세 개 중에 뭐 살까요? 이거 세 개 중에 날두, 반스, 지놀라. 아, 너무, 너무 고민되네 진짜. 아, 그냥 일단은 제가 지금 1모 감이 없잖아요. 1모 감이 없으니까 가성비로 영입하고 일단 키에서 사자. 이거 살게요 그냥. 이거 오진 일단 임시로 쓰고 어차피 팔릴 것 같은데? 136짜리 오진 키에서 안 된다고요? 아, 자, 그 정도? 요렌테 <laughs> 팔진 얼마야? 팔진 안 사시죠 이거? 아, 근데 이거 써봐가지고 이거는 아, 그냥 일단 몰라. 그냥 이거 확실하잖아 이거는. 이거 칠진 박자. 아, 근데 너무 비싸다. 아, 이게 지금 이 가격 주고 사는 게 맞나? 오케이, 이거 사고 한번 제 칠진 만들어 볼게요. 야, 영입했다. 적폐 영입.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아. 아니, 게임이 똑같아. 뭐 굴리트 아직까지 현역이고. <laughs> 이게 뭔 게임이.
<clears throat> 간단히 구진? 아니, 10진 찍어야지, 간단히. 뭐야? 아, 왜 그래? 아, 진짜 안 좋은 추억 생각난다. 와, 30만 쓸까요, 그냥? 와, 야, 뭐야? 이거 안준마 아니야, 안준마? 안 준다는 마인드? 유후. 오진. 나이스. 자, 육진 원트. 시양. 육진만 쓰죠, 뭐. 일단. 아, 육진만 쓴다고. 왜 그러는 거지? 어? 육진만 쓸게. 6. 나이스. 이렇게 쓰자. 일단 <laughs> 이렇게 쓰고, 일단 각성은 이제 내일 12시 지나서 코인 모은 다음에 한번 옮겨줘 보고, 한번 일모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해보고, 지금 아예 감이 없다 보니까 메타가 좀 바뀌었을 거 아니에요, 또. 그러니까 좀 해본 다음에 어떤 거 바꿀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